28 군자의 길 두 번째 시간입니다. 교과서 239쪽, 240쪽을 참조하면 됩니다. 바로 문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좀 흔들리죠? 부여귀는 시인지 소용야나. 여기서 여자는 다섯 가지 뜻으로 사용되는데, 첫 번째 경우 접속사 뭐와 라는 뜻으로 사용되었고, 시는 세 가지 뜻이 있는데 지시대명사 이것이라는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그 디귿 지자는, 어조사 지자는 1학기 때도 비었지만 크게 다섯 가지 뜻이 있고, 여기서는 다섯 번째 뜻, 즉 주격조사로 사용되었습니다. 주격조사로 사용되었습니다. 주격조사. 마지막에 야자도 그 뜻은 없지만 강조 혹은 단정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이 전체를 해석하면 부유함과 귀함, 이것은 사람들이 하고자 하는 것이나, 즉 얻고자 하는 것이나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음 문장. 불이기도 득지어든 불처야 하며 빈여처는 시인지소야나. 자, 여기 해석하는 순서 쭉 적어놨는데 잘 참고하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기자는, 미음의 기자는 그라는 대명사로 사용되었습니다. 자, 비읍은 그것이라는 지시대명사로 사용되었고, 자, 여기 별도로 표시는 안 했지만은 여기 첫자는 처신하다라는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빈여처는 여기서 여자도 역시 뭐와 뭐가 하는 접속사로 사용되었죠. 자, 시인지, 여기서 시자는요, 이것은 이라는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자, 지자도 여기서도 역시 이가라는 주격으로 사용되었죠. 자, 여기 중요한 오자를 보겠습니다. 이 오자는요, 일반적으로는 악할 악자로 사용되는데, 여기서는 미워하다, 싫어하다 하나는 음도 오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나와 있는 어찌 어디에서 오자는 마지막 문장에 등장하는데 그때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소자는요, 예, 뭐 하는 바, 뭐 하는 바이다 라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따라서 소오라는 것은 싫어하는 바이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러므로 전체적으로 해석을 하면 그 도로서 그것을 얻지 않으면 처신하지 않는다. 빈곤과 신분이 낮음은 이것은 사람들이 싫어하는 바의 것이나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문장으로 갈게요. 자, 밑줄 친 가. 자, 가라는 것은 이 전체의 문장을 말합니다. 불이 기도 득지. 예, 불거야에서 불이 기도 득지를 말하는데, 예, 해석 순서에 따라 풀이하는 것 잘 기억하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치엇 불은 바로 요거죠. 이 치엇 불은 예, 부당하다라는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원래는 아닐불이라고 사용되죠. 자, 여기서 키엇 지는 예, 그것이라는 지시대명사로 사용되는데 구체적으로 뭘 가리키느냐면 바로 빈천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역시 여기 적어놨죠. 그것은 바로 빈천을 가리키는 말이다. 자, 그래서 전체적인 뜻은 부당하게 그 도로서 그것을 얻더라도 예, 불거야 떠나지 않습니다. 여기서 떠나지 않다는 이 말은 바로 불거야입니다. 불거야가 바로 떠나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다음 문장으로 갈게요. 마지막 문장입니다. 예, 군자 거인이면 오호성명일이요. 자, 이 오자가 세 번째 경우가 있다. 어디에서라는 뜻으로 사용된다고 앞에서 봤죠? 예, 여기서 어디에서라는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호자는 그냥 감탄사로 사용됩니다. 예, 군자 거인이면 오호성명일이요. 군자가 인을 떠나면 어찌 이름, 다른 말로는 명예를 이룰 수 있겠는가 하는 뜻입니다. 여기서 이 오호는요, 의문을 나타내는 부사로 사용되었습니다. 자, 교과서 243쪽 3번을 펴보세요. 교과서 243쪽 3번. 거기 예문 5개가 나오는데 이것은 모두 많이 알려진 논어 문장을 살펴보라는 뜻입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자기가 하고 싶지 않은 일을 남에게 베풀지 말라. 기소불욕을 물시의인하라.
두 번째 문장, 정자왈 군자는 학문으로서 벗을 사귀고 벗으로서 인을 돕는다. 정자왈 이문해우하고 이우보인이니라. 그 다음 세 번째 문장, 덕이 있는 사람은 외롭지 않으니 반드시 이웃이 있다. 아주 유명한 문장입니다. 덕불고나 필유린이니라. 네 번째 문장, 말을 좋게 하고 얼굴빛을 곱게 하는 자는 어진 사람이 드물다. 교언영색이 선어인이니라. 자, 여기서 교언영색은 별도로 사자성어로 독립한 말입니다. 교언영색, 교묘한 말과 꾸미는 얼굴색, 그런 뜻으로 사용됩니다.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오직 어진 사람이어야 능히 남을 좋아할 수 있고 능히 남을 미워할 수 있다. 유인자는 능호인하고 능오인이니라. 왜 오직 어진 사람이냐 하면 공자님은 어진 사람이란 완전한 덕을 갖춘 인격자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인자, 즉 어진 사람은 사심이 없는 사람, 즉 개인적인 욕심이 없기 때문에 순수하기 때문에 능히 남을 좋아할 수 있고 순수하기 때문에 미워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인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면 교과서 238쪽 첫 번째 문장이죠. 인자는 기욕립 이입인하며 기욕달 이달인이니라. 어진 사람은 자기가 서고 싶으면 남도 세우고 자기가 통달하고자 하면 남을 통달하게 한다 라는 뜻입니다. 거꾸로 교실 이번 시간 끝!